한번 보시죠. 네, 모니터인데요. 네, 화면이 보이려다가 바로 꺼지는, 네, 깜빡깜빡. 그럼 전원 표시등과 같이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 표시등, 네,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네, 이런 증상이네요. 네, 화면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전에 뭐 저 김수희 노래도 있었죠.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네, 그러죠. 네, 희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깜빡깜빡이는 노래가 이걸 아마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죠. 네, 일단 전원을 다른 거를 연결해서 이쪽 몸체가 불량인지, 또는 또 아답터가 불량인지 좀 확인을 하려고 이쪽에 바로 꽂으려고 하니까 이제 단자들이 약간씩 다 틀린 거 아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거기에 호환되는 거를 찾아가지고 연결만 해주고, 네, 전압은 네, 파워 서플라이 조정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러한, 네, 젠더가 굵기별로 다 있어서 굵기를 다 찾아보니까 이게 지금 다른 데로 쓰고 있는지 지금 당장 찾는 데에서는 나오지를 않네요. 보통은 이렇게, 네, 꽂아서, 그죠? 꽂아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꽂도록 되어져 있는 거가 확장될 수 있는 젠더 또는 아답터, 이것도 똑같은 어댑터, 아답터 이렇게 부르긴 하는데, 이런 거를 다 찾아보니까 현재는 맞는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다 갖다가 해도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별수 없이 모니터를 분해를 했습니다. 분리를 케이스 뒷면 덮개를 열고, 네, 분해를 했어요. 분해를 하고, 네, 그리고 이쪽은 사용을 하지 않고 다시 파워 서플라이에서 직렬로 직결 연결한 뒤에 이렇게 뒷면에 납땜을 좀 했습니다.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납땜을 했어요. 극성 플러스 마이너스 납땜을 해서 파워 서플라이, 네, 그러니까 파워 서플라이 하면은, 네, 전원 공급기인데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네, 19.1V 현재 세팅되어져 있고, 암페어는 현재 동작이 되기 때문에 동작되는 전압이 1.75A가 되겠습니다. 이런 파워 서플라이 저거를 가지고 연결한 뒤에 전원을 공급을 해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쪽에 전원 스위치 버튼을 눌렀다 뗐다 하는 거 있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했더니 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안 움직이고. 자, 그러면 실제 이쪽에 전원을 연결하고 이와 같이 그런 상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화면이 이렇게 잘 나오네요. 예.
화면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쪽 몸체의 불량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를 분리했습니다. 분리를 안 하고 하는 방법은 이쪽에 니플이 나오는지, 네, 깨끗한 전압이 흔들림 없이 출렁출렁 하는 것 없이 잘 나오는지, 네, 구분을 해서 할 수가 있긴 있는데요. 당연히 불량이 저쪽엔 정상, 쉽게 해서 모니터 몸체 자체에서는 정상대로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불량은 전원 공급이 약하기 때문에 아답터 불량일 것이다 라고 해서 이쪽에 분해를 했습니다. 네, 분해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건데요. 언제든지 제가 가끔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틈새 공격, 이쪽 틈에다 놓고 이와 같은 칼처럼 되어 있는 경우를 망치 있지 않습니까? 네, 고무망치, 네, 그걸로 톡톡 쳐야 되는데 제가 고무망치가 없어 가지고, 네, 망치, 장돌이 같은 거라 그러죠. 이 장돌이 망치, 또 이런 망치, 네, 용도에 맞게끔 그 망치를 가지고 여기에, 네, 한두 번 치면 이게 쫙 갈라지죠. 네, 양쪽에 또 놓고 딱 갈라져서 이걸 뺄 때에는, 네, 살짝 뺄 때에는 여기에 이제 풀이 붙어 있으니까, 네, 좀 강력한 풀이죠. 네, 우리가 보통 본드라고 하거나 실리콘이라고 하는 그런 풀이 붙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칼날이 잘 안 들어가면, 예, 칼날이 잘 안 들어가면, 예, 솔더 어시스트 이런 경우가, 예, 칼처럼 되어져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틈새 공격가 돼 틈에다 밀어 넣고 살살살 틈을 공격을 하면 이게 케이스로부터 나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든지, 네, 틈이 있습니다. 네, 그런 틈. 바둑에서도 보면은, 네, 공격을 계속 하다가도 한 번은 나의 어떤 그 이 영역이 약한 것이 노출되지 않느냐. 약점이 노출되면 당연히 공격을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 두세 번 공격하다가도 나를 한번 다시, 자신을 한번 다시 뒤돌아보는 이런 행마를 가지고 바둑을 두듯이 이쪽에서도 보면은 분명히 강한 것이 있는가 하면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것보다는 약한 곳을 살살살 손봐주게 되면은 쉽게 쉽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봤더니 이쪽에도 묻지마 콩가리가 설명드렸다시피 그럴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면서 살살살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보니까 이 또한 약점 노출이 있더라고요. 이쪽에 2차단의 출력인데 2차단 출력 쪽에 틈을 살짝 보니까 틈 사이에 좀 벌어졌습니다. 벌었다는 거는 콘덴서가 부풀어 올랐다는 거죠. 부풀어 올랐다는 거는 야가 그만큼 기능, 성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2차 측에 나오는 전압이 내가 원하는 전압만큼 나오지 않아서 출렁인다든지 내 부하 공급이 일할 수 있도록 충족을 못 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켜질라다가 꺼지고 켜질라다가 꺼지고 그런 증상이 나왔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더라도 약점 노출이 딱 돌출되기 때문에 그런 약점만 살살살살 잘 공격을 하게 되면은 금방 처세가 바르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또한 위에 방열판들 돼 있는 거, 이거 철판 같은 거 살살 하고 이거만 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거는 쉽게 진도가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저기 <clears throat> 지역과에 가게 되면은 형질 변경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용도 변경. 이게 대지를, 임야를, 답질, 밭을, 그러듯이 근린시설 또는 상업지구, 그러듯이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형질 변경되듯이 모양새가 좀 달라졌어요. 그러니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만큼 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맞는 용량 찾아서 있죠. 그렇다 해서 이거를 이제 이번엔 조금 더 가벼운 망치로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 쳐가지고 반드시 만든다. 그래서 이게 모양새는 같아졌지만 성능 그대로 돌아온 건 아니죠. 타이어 갈듯이 가려야 되겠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다 끝냈습니다. 새거 같죠, 그죠? 붙이는 것도 조각 같은 거 떨어지지 않도록 깔끔하게 잘 붙였습니다. 뭘로 붙였냐고요? 네, 순간 접착제로 붙였습니다. 이게 가져갔는데 고객님들 이거 쫙 갈라진다든가 또는 또 전기가 찌릿 하게 되면 큰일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일단은 잘 붙였다. 어떻게 붙였냐? 네, 순간접착제로 붙였다. 순간접착제, 보통은 이제 순간접착제 하게 되면 종류가 다양하죠. 이런 410 또는 401 용도가 다릅니다. 네, 401. 네, 그러는 이거 같은 경우는 품번이 410. 저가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순간접착제 강력 접착 바로바로 순간 붙어야 되는데 이 순간접착제를 딱 붙였는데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요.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한참 붙잡고 있다가 꽉 아니면 뭐 쇠뭉치를 눌러놨다든가 해서 붙을 때, 그리고 또 불안하니까 한 번 더 칙 뿌려야 되는데, 요즘에 같은 경우는 이런 경화제가 있습니다. 순간 접착제 경화제. 이거 그래서 한번 쫙 부르고 칙 뿌리면 바로 붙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보통은 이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죠. 여기가 빨간색하고 적색이 있는데, 네, 그게 기억나네요. 배터리선, 네, 또는 N극, S극, 네, 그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우리 전자가 달라붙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달라붙질 않습니다. 당연히 플라스틱이니까 그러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순간접착제인데요. 웬만하면 이런 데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호장갑을 끼시는 게 좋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묻혀놨어요. 좀 흘렀네요, 밑으로. 자, 그런 상태에서 이걸 더 대면은 붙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붙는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게 잘 안 붙죠? 이게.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순간접착제를 계속 뭐 붙어봐도 안 붙어요. 이게 바로 붙어줘야 되는데 이거 한참 대고 있어야 되거든요. 답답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순간접착제를 한번 촥, 네, 뿌리고 대략 한 2, 3초, 뭐 길게는 5초 괜찮습니다. 정 불안하면 한 번만 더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바람으로 한번 불어주고요. 들어보도록 하죠. 어떻습니까? 바로 붙죠? 이게. 그러면 다시 한번 순간접착제를 또 뿌리고 칙 하게 되면 이제는 그게 도톰하니 듬직하니 튼튼하게 되겠죠. 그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순간 접착제 경화제라는 뜻이죠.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 안전상 내 고객님에게 전달했더라. 내가 혹시 또는 우리 자식이 가족분이 딱 블럭에 꽂았는데 빼다 보니까 빼서 뚜껑만 빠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불안해서. 그런 거를 안전하게 한다 그러면 이와 같이 순간 접착제를 붙이고 나서도 또 경화제를 살짝 한번 살짝 뿌려서 한 번 더 도톰하게 경화제를 뿌리게 되면은 도톰하게 한 살이 되면서, 네, 한 살이 되면서 안전하죠. 다리 쭉 뻗고 잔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네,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습니다. 다리 쭉 뻗고 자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수리도 외형도 깨끗하고 모양새도 좋고 뭐 그런 말 있죠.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네. 끝났어요. 이제 테스트 또 들어가 봐야 되겠죠. 확인 차원에서. 여기 살짝 이런 경우는 W40이라든가 기름기 있지 않습니까? 윤활유를 살살 한번 이렇게 칠해주면은, 네, 깔끔하게 됩니다.
네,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아답터를 여기다 꽂아놨죠. 이렇게 꽂아놓은 상태인데 이제 전기만 투입을 하게 되면 여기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잡고 있는 이쪽 전기요금 측정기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한눈에 다 들어오죠. 와트수, 네, 그리고 전류 전압, 또는 전기요금까지 사용량이 나오거든요. 테스트로 한 화면에 다 쉽게 보이기 때문에 측정기로서는 가장 으뜸일 수도 있습니다. 더러는 이렇게 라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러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현재 221V 0A 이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용도에 맞게끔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전압과 전류가 이쪽에는 나와 있는데 여가는 와트 또 좀 더 자세하게 더 보이거든요. 자, 그럼 스위치를 이쪽에 올리게 되면 전원 공급이 되면서 모니터에 다시 투입될 텐데요. 아까 같은 경우는 화면이 보일라다 깜빡이고 보일라다 깜빡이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보일라다 깜빡이는지 아니면 좀 개선이 됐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켭니다. 네, 불 들어왔죠? 네, 화면 나왔습니다. 아까 같은 어땠습니까? 화면이 깜빡 깜빡 그랬었는데, 네, 지금 같은 그렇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현재는 29.4W 되겠네요. 29.2W. 암페어는 0.131 암페어. 좌측 하단에 암페어인데 0.131 암페어. 전압은 222V, 와트수는 29W, 29.2W. 그럼 꺼보겠습니다. 아까 이게 깜빡깜빡하는 고장 증상인지 비교가 파악됐죠. 자, 껐습니다. 아까 여기가 전압이 와트수가 29W 정도 됐죠. 29.2W. 현재는 0W, 0.1W. 자, 다시 켭니다. 이게 이제 0.1은 와트수가 왜 이렇게 냐면 절전 모드 있죠. 스탠바이. 그 전압을 얘기하는, 그 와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이 정도 됐다가 켜게 되면 암페어나 몇 와트 정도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 어딘가 현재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자, 켜봅니다. 불 들어왔고, 화면 나왔고, 밝아졌고, 아까 29.2W 정도 됐었거든요. 다시 안정되게 되면 이제 그 전압 와트수 용량이 나오겠죠. 네. 아, 그러면 이런 모니터에서는 이 정도 와트수가 먹는구나. 예. 그래서 백라이트가 안 들어왔을 때는 전압이 어느 정도, 더러는 사운드 쪽에, 더러는 AD보드 쪽에, 그 어떤 쪽에 부분마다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해서 구분할 수가 있죠.
네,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고장 수리가 화면이 깜빡 깜빡 이렇게 켜질라다 꺼지고 켜질라다 꺼지고 그런 거였었는데 고장은 아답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